네, 건강하게 100세까지 건강정보 알려드리는 시간, 건강한 부티 뷰티입니다.
네, 우리네 일상에서 자주 걸리는 질환과 대처법 알아볼 텐데요.
네.
먼저 오늘의 주제 화면으로 만나보고 오시죠.
건강한 부티 뷰티, 오늘은 옥천에 사는 65세 어머님의 사연입니다. 저는 노년을 젊고 활기차게 살고 싶은 열혈 주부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나는 대로 기타도 배우고 요가도 하고 있죠. 그러던 얼마 전 꽤 오랜만에 고교 동창회에 나갔는데요. 갑자기 10년은 어려 보이게 하고 나온 친구가 있었습니다. 아니 도대체 뭘 했길래 저렇게 동안이 된 걸까요? 얘, 너 얼굴에 무슨 짓을 한 거야? 친구가 야, 나 쁘띠 시술 받았어. 필러. 말로만 듣던 필러 시술을 받고 예뻐졌다니 혹하더라고요. 사실 이마 주름과 입가의 팔자 주름이 제 콤플렉스거든요. 하지만 시술 부작용도 좀 걱정되고 또 자연스럽게 늙어가는 게 좋다는 생각도 들고 고민입니다. 하고 사연 주셨습니다. 꽃중년의 비밀 필러 시술, 건강한 뷰티뷰티에서 꼼꼼하게 짚어드립니다.
아, 너무 집중해서 봤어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laughs> 아, 예. 자, 꽃중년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 필러 시술, 대체 어떤 것이길래 이렇게 선택과 유혹의 순간을 만드는 것일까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네, 성형외과 윤영무 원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요즘 예뻐지고 싶은 사람 많잖아요. 또 어려 보인다는 말 다들 뭐 싫어하는 사람 없고, 동안 얼굴 만들어준다는 양대 산맥, 보톡스하고 필러? 그죠? 필러 시술이 있는데 필러 어떤 뜻이에요?
예, 예. 아, 예. 일단은 영어로 필이라는 것은 채운다는 뜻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 er을 붙여서 채우는 물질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얼굴에 나이가 들면서 주름이 생긴다든지 특별히 꺼진 곳이 있거나 볼륨이 부족한 곳이 있을 때 채우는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꺼진 곳을 채워준다는 의미였군요. 이게 필러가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필러에는 또 보톡스에 비해서 주입하는 양이 많기 때문에 성분은 어떤 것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시간이 지나면 뭐 자연적으로 흡수가 된다 이런 얘기도 들었어요.
네.
그게 괜찮은 건지도 궁금해요.
예, 예. 일단은 필러는 크게 흡수성과 비흡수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적으로 사라지는 것은 2000년 초반부터 대부분 사용하게 된 히알루론산 제제입니다. 흔히 얘기하는 수분 필러입니다. 히알루론산은 우리가 생선을 먹을 때 눈 속에 있는 투명하게 관찰되는 젤리 같은 그런 물질인데요. 이 물질은 특이하게 사람이나 물고기, 세균까지 생물에 무관하고 인체 내에서 면역 반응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적으로 사라진다는 건 체내에서 대사되면서 물로 분해되어 없어지기 때문에 현재 나온 필러 중 가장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꺼진 데를 다시 부풀어 오르게 하는 역할을 하면 이 필러는 주로 어떤 경우에 많이 사용을 하시나요?
네, 일단 필러는 첫 번째로 이제 주름 개선을 위한 곳, 예를 들어서 팔자나 눈 밑, 그다음에 미간, 입가 주름 이런 데 사용할 수 있고요.
네. 네.
두 번째로는 얼굴 윤곽의 변화, 그래서 턱끝이라든지 어떻게 콧대, 이마, 관자 부위. 네. 세 번째로는 이제 볼륨감을 줘야 될 때, 눈 밑 애교라든지 그다음에 입술, 입꼬리, 귓볼 같은 부위. 네 번째로 함몰 부위나 흉터 연부 조직 결손이 있어서 이제 심하게 꺼진 곳, 이런 곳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귓불도.
저게 지금 요 턱 밑에 필러를 맞은 건가요?
예, 그래서 턱 밑에 필러를 놔가지고 윤곽선을 바꿀 때 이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오. 입체적으로 변했어, 얼굴이.
입체적으로 변했어요?
네, 좀 턱 라인이 이렇게 나오면서 입술
턱 라인이 이렇게? 아.
우와.
필러죠, 이거.
네, 지금은 이제 입꼬리에 놔서 입꼬리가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느낌이 들도록 이렇게 해준 겁니다.
아.
왼쪽은 무표정, 오른쪽은 웃는 표정 이런 거 아니고.
일단은 이제 입꼬리의 끝부분을 보시면은 거기에 볼륨이 왼쪽에 비해서 조금 더 많았던 부분을 볼 수 있고요.
네. 네. 아, 눈이
오.
네.
살짝, 생기가 생긴 것 같아요.
네, 지금 경우는 이제 눈 왼쪽 같은 경우는 이제 까맣게 꺼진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이제 흉터가 있었던 부분을 좀 메꿔준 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매끈하게 만든 부분입니다.
음. 음.
그래요. 저희가 지난주에 이제 보톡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그 역할이 좀 언뜻 보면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 그 차이가 좀 궁금하네요.
네. 예. 오셔서 많이 헷갈려 하십니다. 이게 보톡스랑 필러가 이게 무슨 차이냐.
네.
네. 둘 다 이제 주름을 완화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보톡스의 경우는 이걸 주사를 해가지고 이제 근육에 작용을 해가지고 근육을 약화시키거나 마비시키는 효과를 갖고 오는 몸에서 흡수되어서 없어지는 주사제고요. 필러는 몸에서 천천히 흡수되면서 특별한 효능 없이 그 체내의 어떤 충전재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이라서 둘은 실제 작용하는 기전은 완전히 다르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우리가 가끔 이렇게 가장 예뻐 보여야 될 때 그럴 때가 있잖아요. 뭐 결혼식, 동창회, 소개팅 막 이럴 때.
네.
그런데 이게 필러는 맞고 얼마큼 유지가 되고 또 어떨 때 가장 예쁜지 그게 좀 궁금해요, 원장님.
네. 필러의 성분에 따라서 유지기간은 다양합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히알루론산 필러의 경우 보통 6개월에서 12개월 정도 유지됩니다.
하지만 이제 임상적으로 보면 이제 우리가 콧대같이 좀 적게 움직이는 곳은 한 3, 4년 이상 오래 가는 경우가 많고, 입술이나 미간처럼 이제 많이 움직이는 경우는 6개월 정도로 유지 기간이 좀 짧은 경우들이 많습니다. 히알루론산 제품도 이제 종류에 따라서 6개월에서 2년 정도 좀 편차가 있고요.
네.
혹시나 더 오랜 기간 유지되는 계통의 더 오랜 기간 유지되는 제품을 원할 경우에는 이제는 반영구 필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칼슘이나 PMA 계통의 필러들인데요. 이 경우에선 5년이나 10년 정도의 유지 기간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영구 필러의 경우 부작용이나 문제가 있는 경우 제거가 훨씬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어, 이게 되게 아프다고 들었거든요, 필러가.
아, 그래요?
네, 근데 일단 이왕 맞는 거 좀 아픔을 감수하고 맞으면 약간 좀 효과를 많이 보고 싶어 하는 게 이제 <laughs> 사람들 마음이잖아요.
네. 네.
아파도 예뻐질 수 있다면.
네, 그 가장 효과가 좋은 부위가 있을까요?
네. 이제 맞으면 가장 좋은 부위는 사람마다 달라서 잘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개개인에 따라서 볼륨이 이제 필요한 부위가 다 다르기 때문에
네.
예.
다른 사람이 한 걸 보고 따라 하다가 이제 낭패 보기 쉽습니다.
아,
얼굴, 네, 네.
따라하다가 오히려 어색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음,
그래서 얼굴마다 특징과 개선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잘 본인한테 가장 맞는 부위를 잘 찾는 게 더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절대 맞으면 안 되는 부위거나 맞을 때 조심해야 되는 부위도 있을 것 같은데요. 소개해 주세요.
네, 필러는 충전재이기 때문에 절대 들어가면, 그러니까 혈관에 들어가면 혈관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혈관에 막힌 부위가 이제 색깔 변화나 괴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눈 주위는 혈관이 한쪽이 막혀 있는 부위라서 주사를 하는 경우에 잘못하면 실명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흡수성 히알루론 제제에 비해서 반영구 필러들은 오래가는 대신에 문제가 됐을 때 녹일 수가 없어서 더 큰 후유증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필러는 발생하는 부작용이 보톡스에 비해 더 크기 때문에 숙련된 전문의 원장님들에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맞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음.
요즘은 이렇게 볼록하게 나와 있는 이마가 유행이더라고요. 근데 먼저 저는요, 약간 여기가 쏙 들어가서 <laughs> 불량감자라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
네. 아, 네. 아, 네.
지금
무슨 감자?
<laughs>
불량 감자, 불량
불량감자 여기 이렇게 쏙
불량 감자.
감자.
들어가서 그래서 맞고 싶다 고민을 한 적이 있는데, 근데
네.
지금
네.
이 이마가 가장 어려운
상담받고 있어요. <laughs>
자, 사전에
아.
부분이라면서요.
저기 결제 먼저 하시고.
네.
잠시만.
이마 어때요? 좀 어렵잖아요.
아, 예.
네.
네, 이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얼굴에서 이제 차지하는 부위가 한 3분의 1 정도 되는 굉장히 넓은 부위입니다.
네.
또한 이제 혈관과 신경이 뇌와 연결이 굉장히 가까운 부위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필러를 넓은 부위를 균일하게 채운다 이런 거는 좀 어려운 얘기고, 설사 넓은 부위를 균일하게 채웠다 하더라도 이제 필러가 흡수되면서 울퉁불퉁해지는 경우가 이제 꽤 있습니다. 이렇게 오신 경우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지방 이식을 통해서 다시 교정을 해드리는 경우들이 왕왕 있는데요. 혹시 이 필러로 이마를 교정하실 경우에는 그 넓지 않는 부위에 꺼져 있거나 굴곡이 심한 부위를 선별적으로 맞으실 거를 권장해 드립니다.
이게 필러를 맞았는데 뭔가 붓고 멍이 들거나 이렇게 굴곡이 생기거나 덩어리, 결절이 생긴다는 분도 계시거든요.
네.
이게 부작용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런 부작용은 왜 생기는 건가요?
네. 일단은 이제 처음에 이제 놓을 때 결절이 발생하는 이유로 이제 볼륨을 적절히 좀 분산해서 놔야 되는데 한 곳에 너무 집중해서 놓은 경우, 그리고 처음에는 안 그랬는데 이게 반복적으로 이제 근육이 움직이면서 이제 그 근육의 결 따라서 이제 특정 부위에 뭉치는 경우, 그다음에 이제 출혈이 많아서 이제 출혈이 흡수되면서 이제 필러를 쌓는 피막이 두꺼워져서 발생하는 경우, 마지막으로 염증 반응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 결절이 생기면서 딱딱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 나오면 되게 당황스러울 것 같은데, 그죠?
네.
어떻게 지금 화면에 보이는데 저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너무 무서워요.
네네.
저 어떤 부작용이에요?
이건 혈관을 막은 경우, 혈관을 막아가지고 피부가 괴사되든지 이제 혈관 색깔이 변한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좀 예뻐지려고 한 시술인데 저렇게 되면 정말 속상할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있으면 안 되는 일이죠. 네.
어떻게 해결 방법이 있어요? 치료할 수 있나요?
이제 히알루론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녹이는 주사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녹이고서는 재교정하는 게 바람직하고, 근육에 의해 반복적으로 이제 움직여가지고 뭉친 경우가 있으면 그때는 이제 다른 깊이나 평면을 찾아가지고 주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염증이나 출혈이 있는 경우에는 초음파나 촉진을 통하여 확인해서 항생제 치료, 필러를 제거하고 고인피가 많은 경우 혈종 제거를 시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앞서 부작용을 보니까 좀 무섭긴 한데 그러면서 더 이 필러 시술도 의사분들의 뭐 전문성이나 경험을 많이 저희가 보잖아요.
네네.
또 비용도 좀 다르고요.
네네.
어떤 병원을 선택해야 될지 요령 좀 알려주세요.
예, 일단은 많은 분들이 가격에 일단 가장 예민하신 것 같은데요. 필러는 이게 재료입니다. 재료가 같다고 해서 다 같은 결과가 나오는 건 아닙니다.
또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작용이 발생 시 혈관을 막아 이제 큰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해부학적 구조를 숙지하고 빠른 대처를 할 수 있는 전문의 원장님을 찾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가끔 필러를 너무 오래 맞으셔서 이제 초음파로 확인하면서 녹이는 경우가 조금씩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필러가 녹는다고 계속 맞으라고 하는 병원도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필러 시술 이것만큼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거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빠밤.
네.
<laughs>
<laughs> 네, 일단 친구 따라 강남 갔다가 이제 강남 언니 됩니다. 그래서 네, 자신만의 이제 개성과 특징을 잃지 않고 이제 자연스러움을 잃지 않는 선에서
아.
예.
미를 추구하시는 것을 조언드립니다. 미용 시술을 한 후 사람들은 좀 예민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하실 때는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이제 무리하지 않는 것이 이제 성공적인 미용을 위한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갔다 강남 미인 된다. 예, 이거 강남 언니 된다.
강남 언니. 네네.
예, 그거 다 비슷해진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똑같이 생기는 강남 미인도 있잖아요.
아, 예. 그러면 안 되죠.
네.
사람마다 개성 특징이 있는데 이거를 약간 고민으로 여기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개성이나 특징을 좀 스스로 살리고 진짜 고민스러운 거는 전문의와 상의하면 상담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럴 것 같아요. 예. <laughs>
<laughs> 네, 자, 다음 주 이 시간에는 내과 질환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스트레스로 인한 역류성 식도염 환자 많다고 하는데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성형외과 윤영묵 원장, 유혜정 리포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 보시고 인사드릴게요. <laughs> 예, 고생하셨고요. 예.
네.
자, 퀴즈 다시 한번 알려드릴까요?
네, 널빤지로 만든 기와라는 뜻으로 커다란 나무를 기와처럼 쪼개 얹은 지붕을 무엇이라고 하는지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네. 네.
보기 나갑니다. 1번 너와 지붕, 2번 초가 지붕, 3번 기와 지붕, 4번 슬라브 지붕 중에서 골라주시면 되겠어요.
네, 샵 0997번으로 정답 보내주시면 되고요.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사진 문자는 100원의 정보 이용료 추가됩니다. 오늘 주제 문자는 문자 주제는 가을이 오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 혹은 가을하면 생각나는 사람이나 추억 사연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사진과 함께 보내주시면 당첨 확률이 높아진대요.
네, 많이 보내주세요.